네, 안녕하십니까. 한밤의 TV연예 윤도현, 수영 씨 축하드립니다.
수영입니다. 네?
지금 나오고 있는 바로 이 곡이 네. 일본 오리콘 차트 무려 세 개 부문 씨디 싱글 종합 차트에서 삼관왕을 차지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단해요. 네?
아유, 어떡하.
이게 일본에서는 저 해외 가수로 최초라고 들었는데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이게 다 소녀시대를 사랑해주시는 전국에 계신 오빠, 언니, 삼촌, 이모, 여동생, 남동생, 우리 친구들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더욱더 열심히 하는 소녀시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가 이런 분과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 저는 기쁩니다. 네. 자, 그런가 하면 연휴에 또 싸이가 굉장한 뭐 기록을 세웠죠, 주우 씨.
네, 그렇습니다. 이천십이 년은 바로 이분의 해죠. 대단한 일 위 기록과 대단한 논란, 싸이를 둘러싼 양대 뉴스를 한밤에서 취재했습니다.
네, 저는 추석 연휴에 황당한 사건 현장에 있었습니다. 한 개그맨의 아내 폭행 사건, 어떻게 된 사연인지 직접 부부를 만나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네, 한복이 잘 어울려서 화제가 된 인스타가 경뱅이를 타고 하늘을 난까다. 잠시 후에 만날게요.
네, 어제 시월 이일은 고 최진실 씨의 사주기였습니다. 잠시 후 한밤에서 최진실 씨를 추억해보려 합니다.
자, 연휴 화제 뉴스 시작합니다.
사실 어안이 벙벙하고 정말 비현실적이고 꿈꿔본 적도 없는 하루하루를 요새 살고 있습니다.
국제가수 싸이가 또 일을 냈습니다. 한국 가수 최초로 영국 오피셜 차트에서 정상을 차지하며 연이은 신기록을 수립한 싸이.
영국 차트에서 일 위를 기록했다는 건 어떤 면에서 더욱 대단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의 예를 들어본다면 아시아권에서 빌보드에서 첫 일 위를 차지했던 것은 사카모토 큐라는 뮤지션의 이제 스키야키라는 곡이었는데 유케이 차트에서는 육 위까지밖에 못 올라갔죠. 한마디로 영국은 영국식 스타일에 대한 어떤 자부심이 굉장히 강한 나라이기 때문에 그 이국적이다라는 것만을 가지고 일 위에다 올리는 차트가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어제 국제가수 싸이를 만나서 소감을 들어봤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죠. 말도 안 되는 일이고 특히나 영국 차트는 음악성을 굉장히 많이 따지는 차트라고 정평이 나 있더라고요. 놀라움의 연속이죠, 요새는.
싸이에게 시월 일일이란
운명 같은 날이죠. 정말 콧대 높기로 유명한 영국 공식 차트에서 일 위를 한 날, 그리고 저의 쌍둥이들의 아, 생일이었고 저의 또 마음의 고향 <laughs> 국군의 날이었고요. <laughs> 특별한 날이죠, 저한테.
많은 팬들이 기다리던 국제가수 싸이의 귀국 후 첫 콘서트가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저는 올해로 데뷔 십이 년째를 맞이한 가수, 그리고 십이 년 만에 남의 나라에서 신인 가수가 된 가수 싸이입니다.
정말 대단하죠.
영국 차트는 사실 어저께 일 위를 했고 했는데 유튜브 삼억 사천 분, 아이 괜찮습니다. <laughs> 아니 이런 소식 왜 이렇게 놀래요? 진짜 우리는 놀래지 않아도 되잖아요, 이 사람들 진짜. 지금 아이튠즈가 사십일 개국 일 위 됐습니다. 아, 그 <laughs> 죄송합니다.
영국 차트는 물론이고 무려 십 개국 차트에서 정상을 차지하며 전 세계를 강남스타일로 제패한 국제가수 싸이.
Tańczymy Gangnam Style, który zawojował cały świat.
이제는 세계 각국에서 일어나는 플래시몹이 친숙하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네, 아, 대단해요. 심지어 필리핀 교도소에서는 천 명의 재소자들이 말춤을 추는 진풍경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한편 이 주 전에 빌보드 차트 십일 위를 차지했던 싸이는 또다시 일주일 만에 이 위에 그의 이름을 올렸죠.
I think uh, even by next week we'll be seeing some some impact on that as well. You've been number one on iTunes all week, so <laughs> yeah, I don't want to
Don't say that.
자, 그렇다면 싸이의 빌보드 차트 이 위에는 어떤 의미가
jinx anything. Yeah.
메인 차트의 이 위까지 올라왔다는 건 정말 엄청난 거죠.
있을까요?
말하자면 이천이 년도에 월드컵 사 강하고 거의 같은 수준의 그 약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든 관심이 빌보드 일 위에 집중되면서 싸이의 공약 이행을 기대하는 팬들 많으시죠?
만약에 빌보드 일 위를 한다면 가장 많은 시민분들이 관람하실 수 있는 모처에 무대를 설치를 하고 강남 스타일을 어, 상의를 탈의한 채로.
어제 있었던 그의 콘서트에서 공약 이행에 대한 중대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아, 좋은 결과가 있을 수도 제자리에 머물러 있을 수도 순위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거스를 수가 없었습니다. 시월 사일 날 결과와 상관없이 아홉 시.